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형입니다. 빠밤. 이분 누구시죠? 아니 지난번에 빨강이가 실종돼서 찾아봤더니 노랑이가 있더라고요. 응이. 파랑이 해외여행 갔다고 했더니 진짜 해외여행 갔다 왔어요. 해외여행에 중독돼가 저렇게. <clears throat> 어쨌든 오늘은 두 박스가 있거든요. 레고. 오, 방이 좀 더럽긴 하죠. 일단 어쨌든 상관 쓰지 말고 요거 아니에요? 이거 빼고 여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빨강이가 나오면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일단 여 안에 찾아보죠. 아, 어딨지? 아, 없는 것 같아요. 여 안에. 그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요.
근데 날 왜 반찬해준 거야?
자, 그러면 도윤아, 그건 도윤이 여 둘 중 박스 중에 어디를 고를래?
여기? 나 여기.
네, 도윤이 여기입니다. 그럼 전 여기를 찾아보죠. 그럼 준비, 고! 레고 소리가 엄청 커요.
엄마 뭐지?
빨강아, 너도 해외여행 갔니?
아니?
건이 샤오띠야.
네.
진짜 노랑이 해외여행 갔다 왔어요. 야, 줘. 노랑아, 일로 와봐. 노랑이 가지고 장난 쳐볼게요. 이제 노랑 별똥별이 내릴 거다.
우와, 노랑 별똥별 내릴 차례다.
뜨든 기대찬 파랑이. 노랑이가 얼마나 아픈지도 모른다.
내가 무거운 게 야!
그럼 갑자기 레고 난다. 보십시오.
너무 이리하다가 안녕.
노랑이 별똥별이 지나간다. 노랑이 별똥별 지나갑니다. 응이? 이것이 벌이로다. 우와!
멍!
노랑이 죽었습니다.
빼빼!
오늘은 이렇게 끝나기 어려우니까 동생이, 도윤님이 또 레고를 너무 준비해. 일어나, 이거 레고 영상 되겠어.
선생님 와주세요. 아, 오늘
곤니사오티안, 곤니사오티안.
어차피 이걸 한번 꺼보겠습니다.
예쁨.
비 한번 꺼볼까요?
뭐야?
이거는 왜 있냐?
어? 이거 형 거 아니니? 형 로봇 아니니?
아니, 내 로봇인데.
여기 있다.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만든 새로운 신이 나타났어요. 세 마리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마리가 있어요. 또 도니가 그때 빨강이가 슬퍼했거든요. 왜 파랑이만 신들 맞냐고 도윤님도 만들어달라고 했더니 도윤님이 또 이상한 애를 만들었어요. 독의 신이 나타났어요.
이거는 왜 있는 거겠죠? 이건 합쳐야 되는 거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자, 보세요. 아주
근데 와나
아주 무서워 보이죠. 하지만 얘는 파랑이 파트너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러면 얘는 하늘 날아서 가고요. 잠깐, 세 명이 모였으니까 꼭 그거 해야지.
근데
어? 야, 여의도 너 옆으로 비켜. 레고 저리 가. 야, 비켜봐.
야!
건니샤.
아니요. 이거는 대체 왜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저는 꼬다입니다.
하나. 나 넌 이거 뭔지 알겠지?
둘, 셋, 넷.
<laughs> 건니사오티안. 건니사오티안. 자, 그러면
나도 가만 추가된 건가?
자,
나도 가만 추가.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랑이 깨꾸다. 파랑이 탈락. 뽕!
레고 타자. 에이.
그러면 천존자 빨강 노랑 둘 중에 저 두 박스를 먼저 맞춘 사람 이김. 뽕!
응, 견이유. 빵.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이 탄은 응애 계속된다. 응애. 안녕히 계세요.